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캡스톤 디자인 일 제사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나사 체결기 개념 스케치를 계속을 좀 해 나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지난 시간에 강의를 했는데요. 뭐 이 손목에, 그죠? 손목에 이 공구를 이렇게, 이건 이제 컨베이어입니다만은, 이렇게 공구 홀더를 이렇게 붙인다는 것까지는 뭐 설명을 드리고 또 캐드로 작도를 좀 했었습니다. 처음에 이 스케치는 뭐 우선 설계의 가장 기본인데 어떻게 부착할까 생각을 먼저 하고, 부착 방법에 대해서 어 자기가 어떤 아이디어를 좀 내고, 어 이렇게 이제 핸드로 스케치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처음에 그린 그림은 완성도가 굉장히 낮아요. 그리고 이제 바뀔 가능성도 뭐 매우 큰 거죠. 이 당연한 <laughs> 이야기인 거죠. 그렇지만 이제 그 설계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 설계를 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게 이제 생각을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어, 밑바탕이 된다는 측면에서 이 스케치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공구 홀더인데, 이 부분이 공구고죠. 어, 지난 시간에는 요 공구의 윗부분, 이 로봇하고 부착되는 부위에 대해서 설계를 좀 수행을 캐드로 뭐 한번 해봤습니다. 이건 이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다른 학생이 이 학년 수업 참여 학생이 지금 어, 설계를 한 건데요, 그죠? 예. 제 거보다 더 상세하죠? 어, 상, 상세합니다. 그래서 로봇 팔, 공구 홀더, 그 다음 공구, 이런 저 생각들을 정리를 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 설계는 다른 사람들의 것을 참조를 하는 게 기본인데, 그렇다고 전혀 이해를 하지 않고 자기 생각을 붙이지 않고 어, 베끼기만 하면 늘지가 않죠. 자, 이건 로봇 손목의 구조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는데, 어, 홈이 이렇게 있고 볼트가 네 개 있고, 어, 리밍 가공된 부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 전동공구고, 요거는 이제 여기에 꽂는 드릴 비트입니다. 어, 요거는 실제로 이제 사용할 렌치 볼트이고요. 엠쓰리의 길이 십오 밀리미터. 그래서 어, 나사 공급기가 갖춰져 있어 가지고 로봇 전용입니다. 센서가 감지를 하면 볼트가 가운데 와서 정지를 합니다. 그래서 빙빙빙 돌고 하나씩 요 밖 안에서 정렬이 돼 가지고 나와서 캡처해 가지고 요 위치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드릴 비트를 갖다 대고 자석이 식이면 잡아 올리면 되겠죠, 그죠? 그런 생각을 갖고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이렇게 이제 부착을 드라이빙 작업을 하는 건데, 뭐 네 개 그룹에 한 열여섯 개 소가 지금 요 한 물건에 대해서만 존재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 그 현대 로봇 에이치에이치 세븐의 손목 부분에 부착을 할 수 있는, 어, 공구를, 어, 손목, 그 공구 홀더를 손목 부분에 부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설계를 했고, 뭐 폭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로 해서 위쪽에 붙는 부분하고 아래쪽에 붙는 부분을 따로따로 해서, 어, 제작을 했습니다. 음, 서-, 저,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볼트를 꽂으면, 어, 렌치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요 간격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띄워줬다 하는 설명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이렇게 좀 냈죠, 그죠? 이 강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그려보라는 겁니다. 캐드나 연필로 그래서 상관없어요. 자, 요번 시간도 이제 스케치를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단은 뭐 공구를 잡는 부분, 공구를 잡는 부분에 대해서 설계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 공구는 제가 좀 드린 게 이제 사진을 드렸는데, 실험실에 있는 사진, 전동 드라이버죠, 그죠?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돌아가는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전동 드라이버인데 철자가 정밀한데 철자를 옆에 놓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현품은 있는데 도면이 없어요. 그래서 도면부터 우선 그려야 됩니다. 현장에 나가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도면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스케치를 어떻게 할 건가 하는 부분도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 오늘은 공구 홀더의 로봇 위에 붙는 부분은 그렸으니까, 그죠? 로봇 아래 붙는, 저, 특히 저 공구를 잡는 부위에 대해서, 어, 설계 시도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전체 길이는 철자를 대고 찍어서, 그죠? 대략 이 그림으로부터 알 수 있는 게 여기서부터 철자가 여기밖에 없네요. 여기까지가 이백십 밀리미터죠, 그죠? 이백십입니다. 이백십이고 요 거리가 지금 대략 요 거리하고 유사하니까, 그죠? 십 밀리미터를 더 더하기 해가지고 대략 공구의 길이는 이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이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면 대충 눈대중으로 알 수가 있죠, 그죠? 눈대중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는 한 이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된다. 그리고 요 부분에서 요까지의 길이는 대략 뭐 이백십에서 이백구십이니까 이걸 한 얼마 됩니까? 구십 빼기 이백구십 빼기 이백십 하면 팔십이죠, 그죠? 그래서 팔십 밀리미터 정도 된다. 그래서 어, 팔십 밀리미터 정도의 모양을 좀 그리고, 요, 요거는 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요 부분도 뭐 자세히 그리고 싶은 학생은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된다. 요런 치수 개념을 갖고 그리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따지면 요 부분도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나누어서 그릴 수가 있겠죠, 그죠? 음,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오십사, 이백육십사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백육십 빼기 이백이십오, 삼십오 밀리미터죠, 그죠? 맞나요? 응, 삼십오 밀리미터. 그래서 이 부분도 삼십오다. 삼십오, 십오 더하기 하면 사십, 오십이죠, 그죠? 오십인데 팔십이니까 삼십이네요. 그래서 뭐 대략 이런 식으로 치수를 확인해 나가면 된다. 뭐 이 부분도 자세히 그리고 싶은 학생들, 요건 좀, 요거 알이 이렇게 좀 졌죠, 그죠? 그래서 요건 좀 잘록합니다. 손잡이 부분 어디에 잡을 거냐 하는 문제가 있죠. 어디에 잡는 게 좋겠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요 부위를 잡든지 이 부위를 잡든지 하는데, 보통의 경우는 앞쪽에 잡으면 좀 더 튼튼합니다. 그래서 요 부위를 포착을 하면 좋겠네요. 그래서 공구홀더가 잡는 부위가 대략 음, 여기서 여기까지 잡는다 그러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니까 한 뭐 사십 밀리미터. 요 공구홀더의 폭이 사십 밀리미터다. 사십 밀리미터 홀더다. 홀더 폭이 이제 사십 밀리미터라는 거죠, 그죠? 음.
자, 요 정도로 하면 뭐 대략 요렇게 해서, 그죠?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홀더가 지금 로봇 홀더가 로봇가 요렇게 들어오면 여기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되어 있는데 뭐 여기에 이렇게 길게 해서 요 부분과 요 부분을 결합을 할 수가 있겠죠. 요 부분과 요 부분을 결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색깔이 안 바뀌었나요? 또는 뭐 요 부분을 좀 길게 해가지고, 그죠? 길게 해가지고 여기에 그 공구홀더 앞부분을 로봇 부착 부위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제 로봇 측면에 이렇게 이 부분이 튀어나오게 되겠죠. 그죠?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요거를 먼저 그리고 그 요 연결 부위, 뭐 부착 부위 이런 부분들을 어, 작업을 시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